일월 삼십일 월요일 오늘의 말씀 묵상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빌레몬서 일 장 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십육 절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둘 자라. 아멘. 종에서 형제로 라는 제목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빌레몬서는 사도 바울이 골로새 교회에 있는 빌레몬이라는 사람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빌레몬은 바울을 통해 복음을 전해 듣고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입니다. 그에게는 오네시모라는 노예가 한 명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오네시모가 빌레몬에게 어떤 손해를 입히고 처벌이 두려워 도망쳤습니다. 당연히 빌레몬 입장에서는 그런 오네시모가 괘씸했을 것입니다. 그런 오네시모가 감옥에서 바울을 만나게 되고 그리스도인이 됩니다. 더 나아가 바울의 사역을 함께할 중요한 동역자가 됩니다. 오네시모는 바울을 만남으로써 과거의 삶을 버리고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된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바울은 오네시모의 예전 주인인 빌레몬에게 편지를 보냅니다. 그리고 그에게 오네시모를 이제는 노예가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로 대해달라고 요청하고 자신의 선교사역의 동역자로 쓸 수 있도록 허락해달라고 요청합니다. 이처럼 빌레몬서는 갈등과 차별이 가득한 세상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어떻게 화해와 변화의 역사를 일으켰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복음을 통해 주인과 종의 차별이 사라지고 동역자로서 서로를 대하는 놀라운 변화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오늘 우리 세상 속에도 복음을 통해서 이런 화해와 변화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성찰. 나는 복음을 통해 세상 속에서 화해와 변화의 역사를 이루어가고 있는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복음을 통해 갈등과 분열이 가득한 세상 속에 화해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